대학교도 못 가는 게 수학여행 간다고 좋아 죽네 아주.
공부가 쉽지 않어. 그리고 엄마도 고졸아니요?
엄마는 말이야 그 당시 돈이 없어서 가고 싶어도 못 갔어.
민철이 준영이도 그렇고 건우도 그렇고 엄마들은 죄다 돈이 없어서 대학교를 못 갔다네. 그 시절엔 다들 공부 잘했나벼. 참 안타까워서 어떡해. 안, 안녕히 주무세요. 아따 설레네. 수학여행을 갈 수 있다니.
아, 아, 마이크 테스트. 수학여행을 삼 년 만에 다시 재개하게 돼서 기쁩니다. 선생님들은 사건 사고가 발생하지 않도록 특별히 신경 써주시고요. 학생들은 삼 년 동안 공부하느라 고생 많았으니 즐겁게 놀다 오시길 바랍니다.
옆에 앉아도 되지? 뭐야? 너 우리 반 아니잖아.
점례인가? 그 기집애랑 바꿨어. 아, 안녕.
응, 안녕. 고구마 먹을래?
아, 아니, 괜찮아. 너 앞에서 똥방구를 낄 순 없지.
아, 지상리얼 혼자 고구마 먹는다.
와, 우리 반 애들이 몇 명인데 치사하게 혼자 고구마를 먹냐.
고구마 삼십 개 가져온 거 아니면 꺼내지도 마라.
수학여행 가는데 누가 고구마를 삼십 개나 챙기지?
자, 다들 왔지? 아직 못한 사람 손 없네. 출발. 자, 다들 내려서 배정된 숙소에 짐 풀고 지하 일 층 식당에서 밥 먹고 필요한 거 챙겨서 한 시까지 버스에 모이도록 하래이.
다음 이야기.